맛있겠군.
Danke.
Danke.
어.
주문 안 했어?
응, 아직 안 오셨어. 맛있다.
장사 잘 되는 비결이지.
그러니까 그럴만하네.
음.
와, 내가
한국에서도 이 정도면은 퀄리티 되게 좋은 거야.
응. 내가 탕수육을 거의 1년을 안 먹었으니까 와, 진짜 오래됐다. 아니, 뒷셀에 있을 때는 그래도 탕수육을 팔았다? 짬뽕 파는 집도 있고 짜장 파는 집도 있으니까. 응, 한식당.
한국에 한 집이야?
한식당인데 그렇게 팔았으니까. 근데 아, 지금은 없어.
아, 알고 보니까.
응.
그래. 뒷셀은 한국에 많잖아.
그러니까
그냥 그때그때 하는 방식으로.
그냥 응. 근데 난 차라리 그게 좋아.
음.
알겠습니다. 이거 삼선 짬뽕 얻어드릴까요?
그러니까 짬뽕 넣어줘.
<laughs> 저희 앞접시도 하나씩 주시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상당하지?
맛있겠군.
여기는 와서 후회한 적이 없어. 800유로니까?
그치?
800 넘으니까.
집세 내고 뭐 하면 오빠 보험비도 지금 그렇게 안 비쌀 거잖아.
그치. 그럼.
아, 맛있겠다.
얼마? 내가 볼 때는 여기도 원래는 안 여는데
응.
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연 것 같기도 해.
그럴 수도 있지.
음,
주말에도 좀 받고.
음.
준비가 안 됐는데.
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?
말도 안 통해.
아침 먹었는데도 출출하다. 조금 움직였더니.
난 안 먹어 원래. 보통 아침 점심 하나로 통쳐.
그게 더 쪄. 조금 조금 먹어줘야지.
음.
오징어 볶음, 김삼복. 아구찜도 있네.
<laughs>
무침, 골뱅이 무침, 신선도.
넌
나는,
아, 네 이름 쓰고.
아, 나는 도가니탕 먹어야지.
도가니탕.
오빠는 순두부찌개를 먹고 난 도가니탕.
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 전에는 레베 너무 비싸. 싼 것도 너무 비싸.
맞아, 레벨가 더 비싸.
음. 레베 제품 중에 싼 게 다 야 있잖아. 야 이런 거.
응.
야 제품이 싼데 그래도 여태랑 비교하면 더 비싸더라.
약간 이마트 상품 파는 느낌.
음. 역시 고난도라서 바로 안 되는구만.
응.
오.
오, 오.
음, 음,
한식당에 근데 완전 양념치킨 소스는 아니고 그 그냥 고추장, 초고추장 이런 느낌으로 Danke 묻어준다.
음, 음. 낭케세요. <laughs>
찍어가지고 먹게끔 하거든.
음,
근데 그것도 되게 좋아했는데.
음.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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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뭐를 기대하십니까?
요새 대학에서 애들이 한국 이미지 어떤지, 특별한 변화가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똑같은지.
없어.
예를 들어서 코로나 관련해서.
근데 학교를 안 가니까 더 없어.
그렇겠구만.
완전 온라인이니까.
음,
오히려 내가 조금 선을 긋지.
뭐라고?
예를 들어서 발표를 해.
음,
발표를 하면은 굳이 내 소개나 그런 걸 안 해도 된다?
음,
근데 어차피 뭐 처음 보는 이제 교수님이나 뭐 관련 저기들이 있으니까 하지, 원래도 하긴 하지만 조금 더 내 이름은 뭐고 난 코리아에서 왔어.
음.
<laughs> 조금 더 내가 강조하는
말할 때 Südkorea 해야 된다. Süd 강조해야 된다. 그럼 애들 웃는다.
Süd 코리아.
Süd. Natürlich komme ich aus Südkorea. 애들이
근데 계속 그러면은 귀찮아가지고 나 처음에 이제 그냥 코리아라고만 하면은 무조건 뒤에 붙잖아. Nord야 Süd야 하면 이제 귀찮아서 어디로 보여?
<laughs>
뭐 denkst du? <laughs>
그럼 그나마 다 Süd라고 하겠지 뭐. 누가 Nord라고 해요.
Süd? 그러면 야, richtig.